<laughs> 엄마가 남겨줬어? 아, 꽃 잘 먹네. 이쁘나? 이쁘나? 잠깐만. 기다렸다. 일로 와. 아가 데리고 와. 안녕. 일로 와, 일로 와.
진짜 많이 커버렸네. 안녕.
일로 와. 일로 와. 우선 먹고 있어.
새끼가 세 마리였던 것 같은데.
두 마, 두 마리였어요.
두 마리였어요?
응. 작년에가 네 마리였고.
음.
괜찮아.
아이고야.
예쁘다고 보시는 거래.
아이고, 아이고.
빨리 와. 얼른 앉아.
세상에.
응.
아이고, 아이고.
먹어봐. 응, 여기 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여기서 이렇게 먹어. 빨리 와. 빨리 와. 어, 삐졌어? 얼른 먹어. 얼른 아가들이랑 같이 먹어. 얼른 먹어. 아가들 먼저 먹이는 거야? 이쁘나? 안녕. 이쁘나, 일로 와. 안녕. 뭐? 미안, 미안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언니가 이거 하고. 응? 이거 가볼래? 그거 뭐야?
잠깐 아직 기다려. 응? 배고팠어. 이쁜이 빨리 와. 이거 엄마 주자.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이거 엄마 거. 여기, 여기. 자, 여기. 일로. 응. 뭐야? 응? <laughs> 응? 이거 뭐야? 또, 또. 너야. <laughs> 응. 힘들어? 응? 왜? 이거 빨리 와. 이쪽으로 와. 먹어, 먹어. 빨리 와. 자, 이쪽 줄게. 이쪽에서 먹어. 일로 와. 이쪽으로 와. 빨리 와. 나 먹어. 왜, 왜 그러지? 삐졌어, 언니한테? 언니 늦게 와서 삐졌어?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음, 고마워. <laughs> 언니 간다. 이제 먹고 있으니까 언니 갈게. 엄마도 밥 먹었어? 밥 다 먹었어? 어디가? 응? 뭐지? 그거는? 응? 엄마 어딨어? 엄마. 응? 어, 더워서 그래? 어까! <laughs> 내일, 내일은 일찍 올게, 언니가. 음. 왜 거기 있어? 응? 왜 거기 있어? 언니 밥 갖고 올게. 얼른 가 있어. 여기 있을 거야? 응? 여기 있어. 알았지? 안녕. <laughs> 기다리고 있어. 언니 밥 가지고 올게. 이쁜아? 빨리 와. 빨리 와, 이쁜아. 왜 그러지? 왜 그래? 어디 아파? 어? 이쁜이 어디 아파? 얼른 먹어, 애들이랑. 언니 이따 와볼게.
이쁜아, 일로와, 너랑. 일로와, 이쁜아. 일로와. 먹어. 안녕. 얼른 이쪽으로 와. 얼른 가서 먹어. 응? 예쁜아, 쟤 왜 저러지? 응? 어디 아파? 어디 아파? 왜? 왜? 어디 아파? 응? 예쁜아. 응? 응. 엄마 어디 갔어? 응? 이쪽 오세요. 일로 오세요. 빨리 오세요. 엄마 어디 갔어? 이거, 이거 먹자. 일로 와. 이거 먹자. 일로 와. 일로 와. 자, 얼른 오세요. 엄마 어디 갔어? 자. 응. 가지마. 하지마. 응? 해봐. 이렇게. 이렇게 해봐.
아, 알았어, 알았어. 놓고 자, 일로 와. 이거 하나 더 먹어. 자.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응? 엄마 어디 있지? 왜 엄마가 이틀 동안 안 보이지? 응? 너희들 왜 둘이 있어? 이쁜아! <laughs> 이쁜아! 아, 이쁜아. 이쁜아. 너, 응? 도대체, 응? 왜 울어? 아니야, 비켜. 비켜, 아니, 엄마. 아니야, 비켜. 안 돼, 저리 가. 엄마 좀 주자. 응. 아니야, 너 먹었잖아. 엄마 줄 거야. 엄마 좀 주자. 이쁜, 일로 와. 이쁜이 줄 거야. 아니, 엄마 좀 주자. 자, 엄마 줄 거야. 아, 아파. 아파. 아니, 왜 여기 있냐고. 응? 너희 원래 있던 데로 가야 된다니까? 빨리 와. 빨리 따라와. 원래 있던 자리에 가 있으라고. 아, 예쁘네. 이리 와, 이쁜아. 어디 가? 아, 너 왜 그래? 언니한테 눈물 나게. 응? 언니, 너 빨리 와. 이리 와. 아, 진짜 니네 엄마 왜 그런데니? 응? 응? 좀 또. <laughs> 빨리 와. 언니 간다. 언니 간다. 쭉, 쭉. 없어. 다 먹었잖아. 다 먹었잖아요.